안녕하세요. 정보를 팔고 시간을 사는 정보대행입니다. 오늘은 경기 침체기 동안 소비자 행동에 대한 흥미로운 주제를 다루고자 합니다. 바로 남자 속옷 지수와 립스틱 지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경기 침체기에는 소비자들이 소비 패턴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에 대한 다양한 통찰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특히 주목할 만한 두 가지 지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남자 속옷 지수입니다. 이 지수는 경제가 어려워지면 남자 속옷 판매가 감소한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이는 속옷이 다른 의류에 비해 덜 눈에 띄기 때문에 경제가 어려울 때 가장 먼저 줄이기 쉬운 품목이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립스틱 지수는 경제 침체기 동안 립스틱 판매가 증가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립스틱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럭셔리 아이템으로 소비자들이 자신을 위로하고 기분을 좋게 하는 데 사용됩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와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 동안 이러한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생각은 댓글, 관심은 좋아요와 구독.